아, 다음 제품 우리 대표님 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나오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네, 반갑습니다. 전 크레아큐브 대표 이정호입니다.
오. 어떤 제품이죠, 대표님? 이게?
애들 머리가 좀 반짝반짝 이렇게 좀 살아날 수 있게끔 음. 보고 듣고 만지면서 이렇게 생각하게끔 하는 그런 장난감을 좀 만들어봤습니다. 음. 학습 교구죠. 자, 더하기 버튼을 좀 길게 누르면 더하기 고고.
네. 네.
네, 육 더하기 일.
칠.
오.
네,
아, 애들이 엄청 재밌어하겠다.
그러면은 여기서 칠.
네. 사십을 누르는 거죠. 이제 뒤, 뒷손가락이 말을 안 들어서.
어, 뒷손가락이,
예, 예,
그러니까 이 손톱을 기르면 안
아.
네.
돼요. 이거 할 때 손톱을.
네. 아, 네, 지금 구구단 노래가 나오는 건데요. 네.
아,
뭐야, 이거 노래가.
네.
노래도 스스로 나오는구나.
네.
아니, 제품을 위해서 또 노래도 만드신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우와.
네.
시선이
저희 딸이 아홉 살이거든요. 근데 지금 구구단을 육 단인가 칠 단까지밖에 못 외웠어요.
네, 네.
그 이후로 또 못 외우더라고요.
아, 네, 네.
지금 뭐 이게 이거 하면 진짜 금방 외울 것 같은데요?
네.
재밌게.
큐브 안에 모션 센서가 들어있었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잡고 위로 올리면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니까 비대면 학습할 때 위로 올려 하면 이제 올리는 이런 동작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아. 야, 자율계산기네, 완전히.
네네. 이제 그런 동작을 활용해서 다양한 게임을 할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요.
오. 와.
이제 여러 웹사이트에서 아이오티로 연결, 아이오티, 와이파이로.
오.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아이오티.
네, 와이파이.
네, 네, 네.
예.
인터넷 of, 네.
International of Technology.
어, 네, 그게 더 적절한 것 같네요.
예, 예.
네, 그 연결해서 이제 하시... 마우스로 대답하는 게 아니고 큐브의
오, 이걸로?
어, 요, 요걸로 동작으로.
동작으로 하는 거죠.
이걸로?
네네.
이렇게.
네, 그렇죠. 이제 그런 모션으로 이제
안 되네.
어, 그렇게 해도 이게 인식이 한다는
학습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죠?
거죠.
네네.
와.
어.
즉, 네네.
오, 되네, 되네.
어?
이제 요렇게 이제 뭐 그림을 기억해서 맞추기라든가.
아, 나 이 기억하는 거 어려워.
네네.
와, 재밌는 게 많네요, 게임이.
네네. 또 요거 같은 경우는 주산을 조금 응용해서,
어?
그 대표님 어떻게 이런 걸 만드실 생각, 뭐 어떤, 뭐 만들 때 결정적인 계기가 있으세요?
어, 네, 이런 거 있었죠. 저도 이제 학교 다닐 때 수학을 좀 못했고요.
네네네.
저희 아들도 저를 좀 닮았고, 우리 가문이 이래서는 안 되겠다.
어.
좀 이렇게, 예, 저희 애들을 생각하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이거, 이거 하나에 가문까지 들어간다고요?
아이들을 위해서.
그래서 지금 대표님이 이거 다음 단계로 이제 이걸로 이제 미분적분하고 함수까지 가능하게 준비
네네.
와.
네.
중이시라고 하십니다.
야, 그,
제가 그때 단계까지는 공부를 안 해요.
오.
일단 제가 하는 수준에서는 일단 좀 구현을 했는데요.
조상님이 피타고라스인 줄 알았어요. 네. 어.
이번에 저희가 출시한 제품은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까지 다 탑재가 돼 있고요.
아, 진짜요? 어, 이 안에요?
그냥 병, 네네네. 저희가 스페인어로 또 업데이트를 시켜주면 그것도 원래 기존 제품들도 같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스페인어가 다 반영되게끔 그렇게
아, 진짜?
와.
했습니다.
우리 때는 그 심형래 책받침 그거밖에 없었잖아요.
어,
나는,
그거, 그걸로 외우려고 죽는 줄 알았어.
아, 우레매.
고이 때까지 그걸 외웠네, 내가.
그리고 또 어르신들 또 이거 하시, 하, 그쵸?
네네. 어, 예, 예. 네네.
그분들 깜, 깜빡깜빡 하시잖아요.
네네네.
오.
요런 거 하시면 좀 좋을 것
네.
괜찮네.
같아요.
아, 십 초 마무리 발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저희는 게임 같은 공부 이런 거 아니고 그냥 게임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이, 네.
아.
야.
이 게임을 하면 뒤에서 수학의 기본적인 그런 원리들이 조금씩 깨우치면서 수학에 도움이 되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아이들의 현재와 미래 그 사이를 좀 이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좀 했습니다.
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 예. 크레아큐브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예, 예, 예.
화이팅!
아.